안녕하세요. JK성형외과 원장 권수성입니다. 우선 제일 먼저 들 수 있는 거는 전 세계적으로 많이 퍼진 한류, 그리고 여러 가지 한국 문화에 대해서 다른 세계 사람들이 많이 알게 되었다는 점을 들 수 있고, 그리고 또 우리나라의 문화와 트렌드의 중심 자체가 강남이기 때문에 이러한 그 중심인 강남으로 더 많이 오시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성형수술의 기술 자체가 이미 세계적인 수준에 올라 있어서 높은 수준의 의료기술을 체험하고 싶은 환자분들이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로 오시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해외에서 오시는 환자분들을 위해 안전하게 수술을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인프라들이 많이 만들어지면서 또 안심하고 강남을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 JK성형외과 같은 경우는 먼저 외국 환자분들이 우리나라에 오셨을 때 공항에서부터 시작해서 병원까지 모셔올 수 있는 리무진 서비스를 시작으로 오신 그 외국인 환자분들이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전문 통역이 가능한 코디네이터가 붙어서 1대1로 관리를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외국에서 오시는 분들이 다양히 있지만 많은 분들이 영어권에서 오시게 되는데, 영어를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 있는 대부분의 의사들이 통역 없이 영어로 상담과 수술 후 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병원에 호텔식으로 이렇게 지내기에 편하게 만들어져 있는 장기 입원 시설이 있어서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 특별히 호텔을 왔다 갔다 하지 않고 병원에서 수술 후 관리와 회복까지 끝낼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굉장히 별거 아니긴 하지만 병원 내에 tax refund까지 다 갖추고 있어서 외국인 환자분들이 여러 가지로 불편 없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JK성형외과 같은 경우에는 종합 성형센터이기 때문에 어떤 수술을 더 많이 하고 덜 하고 없이 대부분의 성형수술을 다 하고 있고요. 특히 외국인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국내 환자분들에 비해서 안티에이징 수술이나 바디 수술에 대한 그런 관심이나 요청이 더 높은 편이긴 합니다. 이제 작년 기준으로 세계 100개국 이상에서 환자분들이 JK에 찾아주셨는데요. 이렇게 여러 나라에서 찾아주시는 만큼 모든 환자분들이 다 다양한 요구를 가지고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얼굴부터 시작해서 몸까지 한 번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것처럼 여러 수술을 한꺼번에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들은 한국을 여행하면서 그런 일정에 문제 없이 큰 회복 기간이 필요하지 않은 간단한 시술들을 원해서 병원을 찾아주시는 경우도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환자분들 각각의 원하는 바에 맞춰서 맞춤형으로 필요한 수술과 상담을 진행해드리고 최대한의 만족도를 얻을 수 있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마찬가지로 미용 성형 분야에 국한해서 말씀을 드리면, 다른 과랑 다르게 이런 미용 성형 수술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과는 어떤 진단이 미리 정해진 상태에서 필요한 치료를 받기 위해서 한국에 온다고 했고요. 이런 미용 수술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원하는 바가 있다고 해도 병원에서 수술을 통해서 실제로 좋은 만족도를 줄 수 있는 게 약간 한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미리 한국에 일단 오시기 전에 온라인 상담이나 이메일 등을 통해서 충분히 한국에 방문하기 전에 상담이 가능한 병원을 선택하는 것이 수술 후 만족도를 높이는 데 중요한 팁이 될 수 있고, 또 우리나라에 오셔서 병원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단순히 수술을 하고 나서의 결과만에 집중하기보다는 이 우리나라에서 지내는 동안 수술 전 상담에서 수술, 그리고 수술 후 관리, 회복까지 그 전체적인 경험이 모두 좋아야지만 만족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수술하기 위한 병원을 선택할 때 외국인 환자가 특히 많이 찾는 병원인지, 실제로 해외 환자분들이 얼마나 많이 하는 병원인지를 찾아보고서 선택을 하시는 것이 좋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외국에서 우리나라에 찾으시는 분들이 쉽게 병원을 선택할 수 있도록 정부나 이런 지자체에서 인증을 해준 병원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인증을 통과하고 검증을 통과한 병원들을 선택하는 것이 수술 후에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